전세계 인디게임을 사랑하시는 신사숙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스트리머 쌤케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플레이를 하는 게 아니라 저희 학원 학생이 요 더 마이닝이라는 게임에 아주 광팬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 게임을 1000점을 달성하겠다. 이 게임이 굉장히 애정이 많은가 봐요. 왜 애정이 많은지 잘은 모르겠는데, 예, 아주 그냥 부득불 이 1000점을 달성하는 것을 영상을 올리고 싶다고 아주 그냥 계속 얘기를 해서 귀찮아서 방송을 켰습니다. 자, 어떻게 자신 있나요?
네.
네, 좋아요. 자신 있답니다. 자, 그러면 화면에 좀 크게 하시고 바로 각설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작하기 전에 저희 학원 학생이 이 게임 저기 현재 랭킹 1위입니다. 그거 한번 확인하고 또 영상에 또 보여줘야 되니까.
네.
자, 여기 봐야죠.
지요?
그래도 1위라고 하는데 3주 전에 1위를 찍었다고 합니다.
아, 네.
요거 1위 모가쥐. 예, 모가쥐님이 우리 학원 학생입니다. 961.22점, 961.22점. 예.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영상으로 1000점을 달성하겠다라고 지금 굳은 다짐을 좀 하고 있는데 자신 있죠?
네.
예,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시작하세요.
저 돈이 부족하려나? 너무 오랜만이라서.
아니, 그렇게 애정이 있는 분이 오랜만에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실수 두 개 샀다.
하루에 한 번씩 해야지. 자, 지금 렉이 좀 걸리고 있는데 이게 녹화 때문에 걸리는 렉이니까 좀 이해해 주시고요. 또 인게임에 들어가면 그래도 좀 훨씬 낫거든요. <laughs> 낫길 바라는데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일로 오세요. 하세요, 시작.
아니, 아이템 쓰면 원래 잘 안 돼요.
그럼 아이템 안 쓰실 거면 사질 마지 왜 굳이 왜 사가지고. 자, 게임은 좀 그나마 그래도 렉이 덜합니다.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메인 화면이 제일 렉이 심한 것 같고, 게임은 그나마
많이 심한데 이거 달성 못할 것 같아요. 렉이 너무 심해서.
옛날에 그 이제 진정한 장인은 연장 탓을 하지 않는다 라는 말이 있는데, 진정한 고인물은 렉을 탓하지 않는다.
네? 저 고인물 아니에요.
아, 고인물 아닌데 이거 왜 하세요?
그냥 재밌어요.
꺼! 그럼! 끄라고! 고인물도 아니면서 무슨.
자, 어쨌든, 예. 자, 렉이 좀 있지만, 예, 그래도, 예, 진정한 프로 정신으로 한번 제대로 the mining. 예. 근데 굉장히 잘 만든 게임이에요. 지금 뒤에서 날아오는 저 빨간 불은 아군의 미사일인가요? 적군의 미사일인가요?
이건 아군의 미사일.
저게 날아가면 이제 적들이 이제 저거 맞아 죽나요?
아, 저 장애물이 터져요.
예. 아, 저거 맞으면 만드신 분이 굉장히 신경 많이 쓰셨네. 자, 참고로 이 게임은 전에 제가 한번, 예, 영상에 올렸던 게임입니다. 예, 그때 이제 댓글에 이거 개발자분의 이제 부모님이 뭐라 하셨죠, 저한테. 그래서 제가 불쾌하다고 하셔서 죄송하다고 남겼던, 예, 그 영상이 있습니다. 사실 되게 비판적으로 얘기한 건 아니고 나름 갓게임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버튼들이 이제 기능이 아직 구현이 안 돼 있어가지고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날로 먹는다 라는 표현을 썼는데 그게 좀 기분이 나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다 구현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많은 부분들이 지금 구현이 돼 있고 또 추가적으로 굉장히 많은, 아니에요? 아직도 날로 드시고 계세요?
<laughs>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니에요?
네.
본인이 개발자처럼 그렇게. 자, 이분은 절대 개발자가 <laughs> 아닙니다.
네, 맞아요.
이분은 1000점을 달성하기 위해서 지금 하고 계신 저희 학원 학생입니다. 예, 중학교 1학년?
네, 그렇죠.
중학교 1학년 정도 지금 됐고요. 예, 공부 되게 잘합니다. 저희 학원 코딩 고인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
집에 가면 할 게 없대요. 예, 할 게 없어서
아니에요. 아, 엔트리 안 하고 스크래치.
엔트리에서, 아, 스크래치?
네.
스크래치 평소에 더 하나요?
네.
왜 엔트리 안 하죠?
엔트리는 좀
지금 엔트리 비하 발언한 건가요?
아니에요. 스크래치가 더 좋다는 거지.
아, 여러분 진정하십시오. 저기 진정하세요. 저기 죄송한데, 예, 좀 너무 쌍욕하지 마시고, 아, 다 들려요 지금. 쌍욕이 막 들리고 있거든요. 예, 좀 진정하시고, 아, 이 학생이 엔트리를 사실 이렇게 애용하는 학생은 아니에요. 네.
아, 맞아요. 제가 엔트리의 그 좋은 기능을 모르기 때문에 어쩔 수
그렇죠, 그렇죠. 예. 스크래치밖에 모르는 학생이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잘 모르는 인간이구만 하고 그냥 넘어가 주셨으면 합니다. 댓글에 굉장히 많은 욕이 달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예, 그렇죠. 하지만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모가쥐, 이분 아이디 모가쥐, 모가쥐, 욕 많이 달아주세요.
그걸 그런 조작.
예.
<laughs>
배가 많이, 아, 참고로 댓글 조작을 <laughs> 예, 저희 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그런 이상한 채널 아닙니다. 항상, 예, 학원 학생들한테 댓글을 강요하고 있긴 하지만, 자의적으로 본인들도 이제 동영상을 보면서 달고 있기 때문에, 친하다고 해서 댓글을 달아주거나 그런 학생이라고 해서 댓글을 달아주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자의적으로, 예, 달고 있습니다.
굉장히 찔리네요. 말하면서도. 자, 지금 현재 290점, 1000점은
아, 렉이 걸려서 좀 많이 느리지.
느린 건 알겠는데 굉장히 좀 시간이 걸리겠네요. 아니네. 아, 지금 300점이니까.
이거는 조금 아, 선생님 말 왜 시켰어요?
아니, 1000점을 가야 되는데 307점에서 이렇게
아, 렉 때문에 그런.
걸리면, 이거 뭐, 본인이 못하면 다 렉 핑계 대면 되는 상황이라. 예, 여러분들 저기 구독 좀 많이 해주십시오.
그러면은,
저기 유튜브로 제가 돈을 좀 벌어야 컴퓨터도 바꾸고, <laughs> 컴퓨터를 바꿔야, 이 더 마이닝도 좀 빠른, 빠른 환경 속에서 할 수 있습니다. 빨리 해! 시간 없어. 빨리.
그러면은 그 1000점은 무리니까 아이템 안 쓰고 그 900점 가는 거.
아니, 안 돼요.
아, 이게 더 어려워요.
헛소리예요. 어려운 거 하지 마요. 1000점을 찍으라고요.
아니, 가능해요. 원래 아이템 안 쓰면 더 잘 돼요.
하여튼 1000점 못, 하여튼 니 거 1등보다 더 점수 많이 내세요.
네.
그러면 돼요.
좀 있으면 1등 갈아엎을 것 같아요. 그 국밥이랑.
근데 뭐 굳이 갈아엎어야 되나요? <laughs> 자, 어쨌든, 예, 잘하고 있습니다. 이거 만드신 분, 개발자 분, 지금 저희가 이렇게 이 게임을 정말 사랑하는 학생이 저희 학원에 존재합니다. 분명히 존재해요. 그래서 더 많은 업데이트 부탁드려요. 이렇게 참, 제가 이 게임을 제가 해보긴 해봤잖아요. 근데 그 이후로 사실 저는 해본 적이 없는데 이 학생이 그냥 부득불 저보고 계속 이거를 1000점 가는 거를 찍고 싶다라고 몇 번을 저한테 얘기를 해서 안 찍으려다가, 원래 지금 밀려있는 또 신청 게임들이 많아서 사실 이렇게 함부로 찍을 수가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학원 학생의 부탁이라 이렇게
사실
하게 됐습니다. 뭐 아이 진짜 이 쓰레기!
<laughs> 쓰레기.
야이씨! 96점 씨! 왜 또 렉 핑계 대게?
<laughs> 네.
다 렉이냐? 자, 이제 마지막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자, 사람이 3, 3번이잖아요. 뭐든지. 우리나라는 대부분 3, 3번입니다. 자, 두 번, 완전 그지 같은 점수로 냈는데, 자, 이번에 1000점 찍으면서 마지막 유종의 미를 거뒀으면 하는 마음이 있고요. 만약 이번에도 못 찍는다, 그러면 그냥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1000점 찍을게요.
그런 말 좀 하지 마. 영상을 찍는 이유가 뭐야? 어? 그런 말 좀 하지 마.
네.
에휴, 씨.
아, 그리고 큐브의 모험은 몇 레벨까지 갔죠?
그거 그 19레벨.
19레벨. 예. 자, 큐브의 모험 그 개발자님, 저번에 막 물건을 제가 깠다고 막 7개를 집어던졌다고 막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굉장히 마음속에 잘 담아두고 있고요. 근데 여기 있는 이 학생이, 예, 그런 좀 어려운 게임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그것도 19레벨까지 깼다고 합니다.
추천 좀 해주세요.
진짜 대단한 겁니다. 제가 그거 3레벨까지 깨고 4레벨 가서 마우스 집어 던졌죠. 예, 방송 중단했는데, 우리 학원에서 이제 이렇게까지 그런 어려운 게임들을 사랑하는 학생이 있다. 그리고 아무튼 이런 학생도 있다는 거. 아, 근데 제가 보니까 이게 더 마이닝이 좀 예전보다는 좀 뭔가 다양해진 느낌? 아니야? 저번에 보니까 막 물고기도 잡던데?
그거 원래 있었던 거.
아, 원래 있었던 거야? 아, 제가 캐치를 못한 거군요.
네. 아, 그게 핵심이었구나.
네. 아, 내가 잘 못했네.
네.
아, 이거 죄송합니다. 이거 만드신 분. 예, 그리고 부모님한테도 안부 전해주세요. 제가, 예, 좀 잘 더 칭찬을 했어야 됐는데, 예, 조금의 이제 비판적인 말을 좀 섞는 바람에 불쾌하셨던 것 같아요. 다음번에 혹시라도 한 번 더 이거 말고 또 리뷰를 할 일이 있다면, 예, 웬만하면 극찬만 하는 쪽으로 제가 한번 잘 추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124점이고요. 자, 오늘 이제 300 몇 점에서 아까 끝났는데, 마음이 아픕니다. 그냥 좀, 예, 뒤에서 또 이렇게 미사일이 날라와 주니까 되게 좋다. 왜 저런 걸 내가 그때 리뷰를 못했지?
돈이,
예. 아, 돈이 있으니까 아이템을 산 거구만.
네.
예.
원래 아이템 사서 하는 것보다 돈을 안 쓰고 하는 게 좋지.
자, 참고로 그 큐브의 모험을 먼저 좀 이 학생이 또 좋아라 해서 그 한 19레벨까지 깨는 거 또는 그 완전히 클리어하는 거를 좀 찍어보려고 했는데 이상하게 프로그램이 튕겨가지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뭐 코딩 때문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그지 같은 이 컴퓨터의 사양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자꾸 튕겨가지고 못했습니다. 나중에 컴퓨터를 좀 더 좋은 걸로 바꿔서 괜찮은 컴, 사실 이 컴도 나쁜 컴은 아닌데 좀 오래되다 보니까 성능이 좀 많이 저하됐어요. 그래서 더 좋은 컴을 사서 다시 한번 큐브의 모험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이제 엔트리 게임들이 참 대단한 게 별거 아닌 게임도 대부분 i5 이상을 지원을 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렉이 걸립니다. 거의 배틀그라운드 수준이죠. 아, 지금 말을 안 해. 제가 대답 지금 물어봐도 대답을 안 할 정도로 지금 집중하고 있습니다. 아, 멧돼지네요. 땅속에 멧돼지가 있는 건가요? 아닌가? 좀 초록색이니까 아까 전에 푸른 초원이었던 건가?
뭔가
말을 해요. 뭔가 그 뭐예요?
좀 게임을 얍삽하게 하고 있어서.
아, 괜찮습니다. 1000점 가려면 얍삽하게 해야죠.
아, 렉이 걸려서 그런 거지. 평소에는 그렇게 안 해요.
아니, 그리고 게임이라는 게 사실 뭐 얍삽하게 할 수도 있는 거죠. 얍삽도 실력입니다. 맞아요. 진짜로. 음악이 두 개가 겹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원래 이 언더테일즈.
아, 원래 그래요? 자, 지금 330점 넘어섰고요. 자, 왠지 이 느낌으로 가면은 1000점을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편집을 웬만하면 안 하는데 지금 이거를 그냥 그대로 생으로 내보내면 큰일 날 것 같아요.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시청자님들도 좀 지루해하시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좀 돼서 만약에 좀 너무 오래 걸리면 큰맘 먹고 편집을, 원래 편집 절대 안 하는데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편집하는 게 정상 아니에요.
아, 그런데 귀찮아서. 참고로 저희 방송은 비정상이에요. 별로 그렇게 정상적인 방송은 아니에요.
<laughs> 아, 비정상 맞죠?
맞죠? 비정상이죠. 예.
네, 우리가 원래 비정상이잖아요.
헛소리 하지 마시고요. 1절만 하세요. <laughs>
정령이 아니에요? 정상이?
제발 그런 말 하지 말라고. 이 아재 감성아. 제발 좀. 내가 그 말 할 것 같아서 내가 끄는 거야. 자, 지금 418점 넘어섰고요. 근데 이 게임에 꽂힌 이유가 뭔가요?
그냥 재밌어요.
그냥 재밌어요?
예.
지루하지 않아요? 하다 보면?
안 지루해요.
오, 개발자님, 안 지루하답니다. 이야,
제가 만든 게임은 다 맞죠.
아,
아무리 이상해도.
본인이 만든 게임이 있나요? 존재하나요? 하나라도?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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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그거, 경찰이 도둑 잡으러 가는 거, 그거. 아, 있어요, 있어요, 여러분.
아, 그거는 그거고.
그쵸.
예. 그건 옛날 이야기고.
굉장히 옛날 이야기고, 게임이라기보다는 굉장히 저급한 프로그램.
<laughs> 저,
예.
자, 그리고 스크래치를 주로 하는 학생인데, 그 스크래치 사이트에서 이제 던질까 말까의 음악을 이용해서 그 노트북을 집어 던지는 애니메이션을 만든 엄청 참신한, 그리고 더 재밌는 건 그 애니메이션 시작하기 전에
<laughs> 참신해요. 선생님 말 시키지 마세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500점.
제가 그 방송 올리고 나면 랭킹이 1000점에 있을 거예요.
이 학생.